자, 반갑습니다. 마트탐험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음식은 한입 김치전. 요새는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전도 이렇게 다 만들어서 나와져요. 요거 만들어가지고 바로 또 제가 좋아하는 에어프라이 바로 튀기시면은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이렇게 전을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지금 딸내미가 재채기를 했어요. 자, 우리 요게 가격이 5,990원이고요. 420g 들었습니다. 홈플러스 전용 제품이에요. 김치전 말고도 뭐 녹두전, 뭐 동그랑땡, 뭐 빈대떡 뭐 등등 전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한 입으로. 너무 크면 먹기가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놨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 입으로 먹기 좋아요. 이렇게. 냄새도 김치 냄새가 많이 나요. 이게 보통 비가 올 때 이런 전이 땡긴다고 하시잖아요. 자, 주부님들 생각을 해보세요. 전이 생각났어. 술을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술을 사겠죠. 아니면 집에 막걸리가 있거나 뭘 하거나. 그러면 부침가루를 부쳐야 돼요. 물을 붓고 김치를 넣고 파도 넣고 양파 넣고 부추전도 넣고 막 이렇게 섞어요. 이만한 볼에다가. 자, 열심히 했어. 노동이 들어갔죠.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 올리고 기름 붓고 얘를 또 국자로 떠가지고 올리고 또 전을 부쳐요. 막 부쳐. 거기에 대한 노동이 더 들어가요. 또 금방 뭐 1분만 되는 것도 아니야. 한 5분에 10분 정도 바삭하게 구워야 돼요. 안 그러면 눅눅하게 되거든요. 그리고 기름도 엄청 많이 먹어요. 기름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. 자, 또 다 구웠어. 그래. 접시 옮겨 담아서 술을 먹었어. 이제 막걸리도 마시고 뭐 소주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 막 먹었어. 아, 기분 좋아. 다 먹었어. 자, 근데 저기 남아있는 싱크대에 있는 그 설거지를 보세요. 왜 만드신 겁니까? 왜? 무엇을 위해서? 이 한낱 이 맛을 느끼기 위해서 그 많은 노동과 시간을 다 쏟아부으신 거예요? 그럼 또 설거지 해야 돼요. 설거지 또 한 달에 쌓여 있을 거야 아마. 부피도 크기 때문에. 그리고 김치전, 김치통, 뭐 김치 국물 다 그거 다 정리해야 돼. 얼마나 짜증나요. 그럼 왜 그러는 거예요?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주부님들 이제 스마트하게 편하게 사셔야 됩니다. 근데 요런 것들 꼭 요런 거는 직접 뭐 만들어야 맛있지 요렇게 말씀하시는 또 남편분들 있습니다. 또 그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바로 등짝 스매싱 날아갑니다. 자, 이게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냐면 이제 음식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. 점점 우리를 귀찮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서도가 길었는데 이게 작기 때문에 한 입에 먹기도 좋아요.
그리고 끝단에는 조금 이제 바삭바삭하기 때문에 식감도 좋고요. 그리고 생각이 좀 화가 나는데, 혼자 이걸 해먹는다 생각해봐요. 요 하나 먹으려고 그 많은 행위와 일들을 거치고 시간을 낭비하고 먹었다 생각해봐요. 얼마나 화가 납니까? 그렇게 하지 마세요. 편하게 사세요. 자, 맛있어요. 그리고 맵지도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게는 잘 안 맞으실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에도 위에다 먹을 때 그냥 청양고추 썰어가지고 조금씩 해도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미세한 매운맛이 있거나 없거나 약간 매운맛 정도예요. 그럼 혼자 할 때 에어프라이 튀겨가지고 2개 3개 먹으면 되지. 왜 그걸 하고 있까? 뭡니까 이게? 가격도 적당하고, 아니면 필요하신 전 몇 개 사가지고 뭐 김치전, 녹두전, 뭐 부추전, 뭐 해물전 등등 사가지고 기호에 따라서 몇 개 돌려서 먹으면 되지. 그거 다 만든다 생각해봐요. 그게 무슨 일입니까 그게. 자유롭게 편리하게 사시고, 요거 맛도 괜찮아요. 아니면 밥 반찬으로 드셔도 되고요. 술이 생각나실 때 혼자 몇 개씩 돌려도 되고요. 아니면 남편분들이나 뭐 친구들 집에 초대하셨을 때 이렇게 드셔도 되고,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건 홈플러스 시그니처 전용 상품이고요. 뭐 이마트나 뭐 롯데마트나 뭐 그런 데도 이런 다른 메이커 브랜드 제품이 있습니다. 그런 거 이용하셔도 되고요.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가 저희 어머니를 시켜가지고 빈대떡을 자주 드셨어요. 그것도 우리 집에 그 맷돌기가 있어가지고 맷돌에다가 그 녹두를 넣어가지고 지금 그걸 하고 있었어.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희 할머니가 정말 너무 심하게 시키신 것 같아요. 저희 어머니 고생도 하셨고요. 자, 어쨌든 근데 그 맛이, 근데 그게 맛있어요. 저는 그냥 한참 만들고 있는 거 가지고 한 입 먹고 그냥 가고 이렇게 했어요. 참 그때는 철이 없었죠. 할머니 이게 뭐야? 그렇게 하면 안 돼! 엄마 얼마나 고생하는 거야! 그렇게 얘기했으면 제가 나가고 엄마 또 더 크게 혼났겠죠. <laughs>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눈치껏 하세요. 자, 오늘은 삼천포로 많이 샜는데요. 요거 먹다 보니까 뭐 과거도 생각이 많이 나고 우리 주부님 생각이 나셔가지고 여러 소리 많이 혼자 떠들어 봤습니다. 자, 제가 하신 말 되새겨 보시고요. 하는 냉장고에 냉동실에 몇 개 쟁여놨다가 하나둘씩 꺼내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!